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한국당은 여전히 인사청문회로 변질시켜서 정작 국민을 대표하여 정부의 국정 현안 그리고 민생에 대한 논의를 점검해야 되는 절차를 허비하고 있습니다. 그런 국회 일정에 대한 시샘이라는 항간의 조롱도 있는데요. 황교안 대표의 또 다른 퍼포먼스가 있었습니다. 관련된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황교안 대표의 기습 기획 출석, 겁박 의도 아니라면 출석 요구받은 자유한국당 의원 전원이 소환에 응해야 한다. 지난 이십칠일 검찰이 자유한국당 의원 스무 명의 출석을 요구했습니다. 검찰이 출석을 요구한 의원들은 지난 사월 패스트트랙 당시 채이배 의원 감금, 국회 의안과 접수 방해, 의안과 점거, 회의 방해 등 온갖 불법과 폭력으로 국회를 마비시켰던 당사자들, 범죄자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뜬금없이 황교안 대표가 검찰 의사, 출석 의사를 밝혔습니다. 검찰도 놀랐는지 황 대표가 이번 출석 요구 대상에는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친절하게 밝히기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황 대표는 끝내 검찰에 출석했습니다. 황 대표는 아직도 본인이 검사 또는 법무부 장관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까? 황 대표의 기습 출석은 검찰을 압박, 겁박하려는 의도로밖에 해석되지 않습니다. 자진 출두가 아닌 검찰 겁박쇼입니다. 물론 황 대표는 국회 선진화법을 위반할 것을 기획하고 주동한 장본인으로 그 책임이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러나 본인에 대한 경찰의 출석 요구는 들은 채도 않고 무시했습니다. 별안간 오늘 기습 출석에 나선 것은 자유한국당 의원들에 대한 강제 수사와 기소가 임박하자 정치적 퍼포먼스로 또다시 법을 희화화하고 법질서를 교란하는 것에 다름 아닙니다. 자유한국당은 입만 열면 법치주의 외치며 법 위에서 군림해선 안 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러나 온갖 불법과 폭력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수사를 받지 않겠다는 태도, 출석을 요구받은 의원들은 출석도 하지 않고 난데없이 대표가 기습, 기획, 출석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법 위에 군림하는 행위입니다. 검찰은 황 대표의 기습, 기획 출석에 압박받지 말고 불법과 폭력으로 국회를 마비시킨 자유한국당 소속 의원들에 대해 엄정히 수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이제는 연달은 출석 요구에도 출석을 거부한 의원들에 대한 체포영장 발부 등 강제 수사도 심각하게 고려해야 하는 때입니다. 이미 때 늦었습니다. 이상입니다.